이 구멍을 훔쳐보지 마시오라고 써있네. 이 구멍을 훔쳐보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어, 이상하다. 에밀리가 늦네. 이 구멍은 들여다보면 안 돼. 난 착한 어린이니까. 아무도 없으니까 살짝 들여다볼까? 잠깐인데 뭐 어때? 바보만 보는 돼지 엉덩이? 이게 뭐지?
마이키!
어, 에밀리!
얼굴이 왜 그래?
내 얼굴이 어떤데?
눈 주위가 까매.
어?
어? 이게 뭐지?
어, 그건 훔쳐보면 안 되는 구멍이야.
그래? 더 보고 싶은데.
에밀리, 안 돼! 그걸 보면!
이게 뭐야? 바보만 보는 돼지 엉덩이? 기분 나빠.
그러길래 내가 보지 말라고 했잖아. <laughs> 에밀리! 네 눈 주위도 까맣게 변했어.
뭐라고? 마이키, 너도 이 구멍을 훔쳐봤단 얘기잖아.
그런 거지 뭐.
마이키 실망이야.
뭐? 너도 봤잖아.
변명하지 마. 난 집에 갈래.
에밀리, 가지마! 다녀왔습니다. 오늘 데이트는 다 망쳤어요.
어머, 마이키, 네 얼굴에 그게 뭐니?
어? 엄마 얼굴도?
왜 그러니 마이키? 또 차인 게냐?
아빠 얼굴도?
피는 못 속이지.
피는 못 속이지.
<laughs>